저도 규정상 제게 오픈된 라인 외엔 알지 못해요. 말씀드렸다시피 규정상. 저도 규정상 제게 오픈된 라인 외엔 알지 못해요. 말씀드렸다시피 규정상. 저도 규정상 제게 오픈된 라인 외엔 알지 못해요. 말씀드렸다시피 규정상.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했잖습니까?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했잖습니까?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했잖습니까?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어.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어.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어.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아, 어지간한 사내 식기들보다 나아. 파이팅이 있는 년이여. 아, 어지간한 사내 식기들보다 나아. 파이팅이 있는 년이여. 아, 어지간한 사내 식기들보다 나아. 파이팅이 있는 년이여. 이 시벌 모질이 시키들, 중구가 시키드나? 이 시벌 모질이 시키들, 중구가 시키드나? 이 시벌 모질이 시키들, 중구가 시키드나?